안해, 족같은 게임. 안해! 한 번 더. 전판은 컨텐츠를 뽑기 위해서, 시청자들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한번 버렸다고 생각하고, 나는 대인배니까 한 번 더. One more.
오, 새로운 도전자군요.
한 번 더, 한 번 더. 아, 저는 지금 솔직히 말해서 카드가 다 보입니다. 뭐가 나올지. 얘는 지금 물이 안 좋아. 이 두 장 바꿔야 돼. 바꿔야 됩니다. 두 장 바꾸면. 바꾸고 새로 오는 두 장 카드, 얘들이 이제 작살나는 거야. 이 두 개 기억해놔라. 왼쪽 두 장. 이 두 개가 기점입니다, 이게. 얘, 얘는 그냥 평타 치고.
신사숙녀 여러분, 정말 엄청난 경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이게 두 개가 이제 나온다. 동요하지 마시오. 마음의 눈으로 보시오. 감각을 넓히시오. 자, 맨 왼쪽 거 잘 봐라.
아제로스의 호화찬란한 전설들과 모험가 한 명이 펼치는 전쟁이지요.
존나 족같네 진짜. 욕해도 되죠 이거? 어? 오랜만에 욕 좀 해도 되죠 이거? 욕으로 랩해도 되지?
저 사고뭉치는 왜 들여보낸 거야?
개 미쳤네 이거.
어쨌든 밀하우스 마네스토!
오, 마나스톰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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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이기, 이건 이겼다. 이건 이겼다. 야, 야, 잘 봐라. 아까 말했던 거 공략대로 간다. 이거는 이제 버리는 카드, 카드고요. 이건 버린 카드고, 이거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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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이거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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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안 바꿨잖아, 내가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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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, 아, 이거는 뽑힐 때 좋은 거잖아. 아, 이씨, 뽑힐 때 좋은 건데. 다시, 이거. 이거 뭐야? 내 손에 용족이 하수인. 야, 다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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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네. 야, 다네, 다네, 다네.
난 매우 바쁜 몸이야.
다네, 그냥 다네, 다네. 어차피 이겼어, 이겼어. 이 정도 초반에 필드 잡고 가면 질 수가 없다. 아, 이 씨.
분위기가 달아오르는군요. <laughs> 저 정도는 한 주먹거리야. 그 푸근한 인상만큼이.